안녕하십니까? 대원방송 십삼 기 전속성우 공채에 응시하는 일 번 십 대 소년 연기입니다. 응? 무슨 말인지 알았지? 우리 러쉬듀얼 동아리는 러쉬듀얼 대회에 참가할 거야. 지금 우리에겐 그 무엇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 그건 바로 합숙이야! 러쉬듀얼을 만들어낸 유가와 듀얼의 왕이 될 내가 있는 팀이 대회에 나가서 질 순 없잖아. 아, 로미는 쉬어도 좋아. 로미는 참다 참다 한계에 다다랐을 때 듀얼 능력이 각성하잖아. 그렇다는 건 참을성이 없어지면 금방 한계가 오고 금방 각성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로미는 참을성이 없어지도록 훈련해야 강해져. 이 번 이십 대 남성 연기입니다.
너희들이 뭔데? 왜 남의 운동화를 노려? 난 팔 생각 없으니까 저리 꺼져! 니들이 말 안 해도 상자는 여기 잘 놔뒀으니까 괜한 걱정할 거 없어. 어? 아이, 짜증나게! 왜 더러운 손으로 만지고 난리야! 먼지 하나 더 있는 게 싫어서 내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때 빼고 광내고 있는데! 대결을 할 때도 상대방의 땀이나 피가 튀는 걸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시간 끌지 않고 바로 결판을 내지. 그게 내가 싸우는 방식이다. 어? 아, 녀석들 지문이 다 묻었잖아. 진짜!
삼 번 사십 대 남성 연기입니다.
아이, 아이, 그치만 이렇게 비싼 게는 호텔이 아니면 제값 받기가 힘들단 말이다. 관광객한테는 팔아봤자 얼마 받지도 못해. 에, 바닷게 싱싱한 게가 있습니다. 에휴, 젠장. 내가 생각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 서비스 줄 테니까 누가 좀 시원하게 사주면 좋겠네. 우린 이걸 팔아서 새로운 수중통신기를 사야 한다고. 그리고 연료비에 식료품비, 선착장 사용료까지. 그치, 마리나? 어? 마리나, 모자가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사 번 연령불명 남성 연기입니다.
헤. 너도 알다시피 난 인간과 요괴 사이에서 태어난 반요괴야. 요괴든 인간이든 전부 빠삭하게 알고 있지. 그래서 척하면 적이야. 나 같은 놈이 있으니까 네가 요괴들 대장인 척하면서 인간들 비위를 맞추고 있다는 걸. 치, 요괴한테도 인간한테도 환영받지 못하는 깍두기라고나 할까? 유령족의 후예인진 뭔진 모르지만 항상 동료들과 같이 있는 너랑은 달라. 난 쭉 혼자서 살아왔어. 기타로! 그동안 오래 알고 지냈는데 절교다. 잘 살아라!
오 번 연령불명 남성 나레이션입니다. 여덟 개의 문장이 이끄는 곳을 향해 아이들은 또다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한다. 거대한 파멸에 대항할 힘을 찾아 모험을 떠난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온천지대를 주름잡으며 횡포를 부리는 왕개굴 문일당을 퇴치한 테일 일행. 정석 일행과 헤어진 테일과 아구몬은 디지바이스의 인도에 따라 다음 목적지를 향해 여행을 계속하고 있다. 과연 테일과 아구몬의 앞길엔 무엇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